생도! 자, 안녕하세요. 생물도감입니다. 또 보시다시피 정말 오랜만에 신간이 나왔습니다. 서울문화사와 함께 만든 새 책인데요. 여기 앞으로 시리즈별로 나올 예정인데 그중 첫 번째 위험한 외래생물 편입니다. 요즘 또 외래생물들이 굉장히 문제가 많잖아요. 그래서 외래생물, 생태계 교란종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겸 이렇게 굉장히 재미나게 구성을 해봤습니다. 자, 이번에 나온 이 책은 온라인 서점 교보문고, 예스24, 알라딘에서 구매가 가능하고요. 초판 한정으로 짜잔, 제가 직접 찍은 생물 포토카드랑 이런 것들이 또 동봉이 되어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많이 봐주세요.
자, 안녕하세요. 생물도감입니다. 저는 지금 야심한 밤에 또 엄청난 녀석을 잡으러 왔습니다. 오늘 채집할 친구가 바로 이 뒤에서 지금 소리가 들리는데 웅웅 소리가 나죠. 네, 바로 황소개구리입니다. 이 황소개구리 성체 지난번에 한번 잡아보긴 했는데 크기도 조금 아쉬웠고 많이 잡지 못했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목표를 한 10마리 정도, 커다란 녀석 10마리 정도 한번 잡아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또 같이 온 분이 있어요.
충근! 안녕하십니까. 교란종을 다 먹어치우는 충근입니다.
이야, <laughs> 충근이 형이 여기 황소개구리가 어마어마하게 많다 그래가지고 지난번에도 그 올챙이 그 서식지를 찾았었잖아요.
여기야.
아니 우리가 대박 쳤던데 엄청 많이 잡은데 여긴 또 성체가 많다고 하니까 지금 소리 빨리 들리거든요.
그치.
네, 빨리 가볼게요.
빨리 잡아보자.
네, 출발, 출발. 자, 뱀 발견, 뱀 발견. 아기 뱀이거든요. 이게 무슨 뱀이지? 약간 능구렁이 같이 생기긴 했는데 능구렁이 새끼가 이렇게 작나? 지금 크기가 한 요 정도거든요. 야, 어이, 지렁이 같아. 야, 싸난 거라. 이게 구렁이, 능구렁이나 구렁이 종류들은 독이 없거든요. 그래놓고 봤는데 구렁이가 아니진 않겠지? <laughs>
유혈목이 새끼였어. 유혈목이 새끼.
자, 이대로 놔두고 갈게요. 아, 근데 여기 보니까 그 둠벙이랑 수로 같은 게 엄청 많더라고. 우리 차 타고 오는 동안에도 계속 그 황소개구리 우는 소리가 어마어마합니다.
여기 머리만 이렇게 내밀고 있어요.
응. 아, 물 가. 야, 가만있어. 움직이지 마.
고기 있지?
잡았어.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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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laughs> 바로 잡았네? <laughs> 뭐야, 나 여기 왜 이렇게 힘을 못 쓰니?
잡았어. 아니, 잡았어. 야, 시작부터. 아니, 등잔 밑이 어둡다고 발 밑에 있는 거야.
그니까.
근데 이거 칠 때 한 마리 더 있었죠, 옆에.
옆에 바로 뛰었어.
와, 사이즈 좋아.
아우, 좋아.
야, 시작부터 지금 황소개구리 한 마리 개. 야, 이거 한 20마리 잡아야 되는 거 아니야, 오늘 이 정도면?
20마리 잡을 수 있지.
응.
오늘 아니 근데 우리 말하면 뭐가 잘 안 이루어지더라고.
응. <laughs> 사이즈. 아, 준수해요.
손바닥. 큰 편이야.
큰 편이에요.
큰 편.
그쵸.
요즘 나오는 애들 치고는 큰 편이야.
조심해, 조심해. 도망가네. 도망가네. 야, 황소개구리 시작부터 사이즈 보세요. 더 큰 것도 있잖아.
그렇지.
응.
갑시다.
자, 일단 킵.
오, 잘한다. 뜰채질. 나 여기 와서 뜰채질을 제대로 해본 적이 없어.
내가 이걸로 또 곤충 좀 잡았지, 이런 휘두르는 걸로.
진짜?
응. 일단 시작부터 한 마리 잡았는데, 자, 이런데 또 숨어 있을 것 같거든요. 얘네들이 가만히 있으니까 티가 안 나네. 아우, 날벌레가 왜 이렇게 많어?
날벌레.
응.
훌륭한 단백질이야.
다 마셔주세요. 오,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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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냅다, 냅다, 냅다. 그렇지. 아이, 아, 형.
아우, 이거 뭐야? 구멍이 너무 큰가 봐.
아니, 뭐 찢어진 거 아니야? 어우, 저건 좀 작은데. 일단 내가 앞으로 갈게.
어, 네가 앞으로.
다 잡아버리겠어. 아, 오늘 20마리 간다. 오늘 20마리 잡고 충분히 형 배 터지게 해야지. 여기 한 마리, 저기 한 마리. 요거부터 갈게.
한 마리, 두 마리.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기 또 있다. 아, 근데 안다, 안다. 여기 낚싯대로 이렇게 하면 다 물 것 같은데? 저기도 있고. 아, 이 낚싯대로 50마리 잡겠다. 여기다. 사이즈 좋아, 사이즈 좋아.
오케이.
아, 근데 너무 아래가 낮다. 너무 깊다. 잡았어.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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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응.
오케이. 좋았어.
아, 좋아, 좋아, 좋아.
아우, 좋다. 잘 잡는데, 오늘?
<laughs>
<laughs> 재밌는데, 지금?
이 곤충 채집하던 이게 있지, 이 바이브가.
재밌는데?
응. 저기 또 나와 있다. 여기도 있다.
다시 나와있어?
여기도 있어.
잡았어? 오, 잡았어, 잡았어. 저기도 한 마리 더 있어. 잡았어. 자, 자, 야, 야, 야. 잡았어, 잡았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기 한 마리 더 있어. 저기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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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봤어, 봤어. 봤어, 봤어.
보여?
아까 봤는데 어디 갔어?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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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위에.
올라갔구나, 그새. 여기도 있었는데? 걔가 걔인가?
걔 뛰었어. 잘 잡는다.
야!
두 마리.
아, 어렵다, 어려워.
이야.
이게 스포츠네, 스포츠야. 이게 잡아서 이렇게 휘둘러야 돼.
내가 여기서 몇 마리 봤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자, 봐봐.
오케이, 오케이. 사냥 준비 완료.
천천히, 천천히. 이거 울린 소리 들려.
소리는 아주. 쟤는 좀 이상한데, 소리가? 여기 있겠다, 무조건.
여기 큰 게 있었다.
무조건, 무조건.
여기.
여기 있다, 야, 엄청 커!
엄청 커?
가만있어, 가만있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laughs> 우와, 야, 크다. 오, 진짜 크다. 진짜 크다. 우와. 오, 소리 봐. 우와, 우와. 우와. 소리 털음하는 건가?
화내는 거야, 화내는 거야.
우와. 이렇게 우는 거 처음 봤어. 얘 진짜 크다.
화내는 거야, 지금 배 빵빵하잖아.
응. 와. 야.
얘는 수컷.
응, 수컷.
색깔이 달라.
아, 색깔이.
색깔이.
암컷은 무슨 색이죠? 초록색?
흰색.
얘 흰색인데?
아니, 얘는 저기 진한 색에 가까워. 알이 꽉 찼는데?
에? 얘요?
알이 꽉 찬 것 같은 느낌인데?
얘? 모르겠어.
공기 같기도 하고.
<laughs> 와, 진짜 크다.
나 빵멸! 빵멸. 와.
지금 몇 마리째? 한 7마리 잡았나?
일곱 마리.
와. 아, 야, 이거 손맛이 이거 뭐야, 이거? 어?
겁나 재밌지?
이거 또 생태계 교란종이라서 이 마리수 제한이 없거든요. 저희가 지금 이 물가에 나와 있는 것만 잡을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도 이렇게 많아. 저 중앙에 엄청 많잖아. 근데 저 잡을 방법이 없어. 저 눈 반짝거리는 거 보이시죠? 자, 저기 한 마리, 저기 한 마리. 중앙에도 얘들이 머리를 많이 내밀고 있어요. 와, 이거 뭐야. 진짜 여기 황소개구리 성지네, 성지. 근데 여기 지금 풀이 너무 많아서 안 보여, 바닥이.
포인트 이동할까?
이동, 이동. 발견, 발견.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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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아!
아, 씨.
왜요? 아깝지도 않았는데.
겁나 컸잖아. 커서 아까운
자, 포인트 이동하면서 충근이 형 장비 교체했어요. 아, 훨씬 좋네.
<laughs> 엄청 커.
진작에 이걸로 하지.
근데 엄청 무거워.
이거 길이 조절 안 돼?
되지.
늘려놔요.
늘려놓으라고?
응. 야, 딱 기다려. 잠깐만. 쓰레기 바스락 조심해야 돼. 랜턴 흔들지 말고 최대한. 싹 잡는다.
저쪽에 있네. 저쪽에 있네.
얘들 은근히 보호색이라 잘 안 보이거든요. 발견.
발견? 발견, 발견?
으야, 잡았어.
됐어.
오케이.
겁나 작은데?
뭐 크기 상관없이 퇴치.
됐지.
아, 쓰레기 버려놓은 거 진짜 심하다. 참 신기한 거는 이 황소개구리가 이 물가에만 많이 앉아있지 이 바깥으로 생각보다 잘 안 나와요. 물가에서 벗어나는 걸 싫어해. 그러니까 한 발짝 안에 물이 있어야 되는 것 같아, 얘들. 심리적으로.
여기 있다.
네, 드디어.
드디어. 한번 잡아보자.
제발 좀, 제발 좀. 아, 진짜. 나와, 나와. 아, 이게 아니라 형이 덩치가 커서 그런 것 같아. 은폐 은폐가 안 돼.
여기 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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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왜?
여기, 여기, 바로 앞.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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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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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 카메라 켜져 있니?
몰랬어. 잡았어. <laughs> 야,
카메라 켜져 있어?
아니요? <laughs> 저는요?
니까 켜져 있어, 다행이네.
<laughs> 다행이네. 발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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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견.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오, 크다! 오, 크다!
잡아, 잡아, 잡아. 먹어, 먹어, 먹어. 어디, 어디. 됐어. 아.
이중.
응, 이중, 이중, 이중.
도망가도 소용없어. 어우, 씨, 큰데?
봤어. 크다.
어?
어, 커, 커. 진짜 커.
크네, 이거.
풀 밑에 숨어 있어가지고 나도 지금 각을 잘 잡아야 돼. 잡았어.
잡았어?
아, 타율 뭐야 이거?
어우, 수컷이네.
어?
팔 좋은데?
그럼요.
야, 좋다.
척하면 척이지. 발견. 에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laughs>
<laughs> 잘 잡네.
아, 나 지금 어깨 부상인데.
잘 잡네.
어깨야. 어깨 부상인데 부상톤. 자, 여러분들 이 정말 재밌는 스포츠거든요. 자, 다들 동참하세요. 이거 생태계도 지키고. 어디?
이거 크다.
오케이, 오케이. 봤어. 눈 많이 쳤어. 눈 많이 쳤어.
맞췄어.
근데 너무 멀어. 아, 너무 멀어, 너무 멀어.
너무 멀어. 아,
아,
내가 한번
형이? 일단 목표는 잡는 게 아니라 휘두르는 거.
휘두르는 거.
왜냐면 형이 휘둘러 보지도 못하고 지금 계속 실패를 하고 있거든요. 됐다. 아예! <laughs> 거리 조절 실패.
아니야, 내 최대 뽑는 거야. 최대치로 뽑은 거야.
아, 그래요?
어.
아, 생각보다 얌전한 애였는데.
아, 바본가?
아, 까비, 까비. 자, 일단 오늘 최종 조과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한번 봅시다.
이게 사실 계속 밤새 하면은 얼마든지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충근이 형 또 출근도 하셔야 되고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아요.
저 진짜 한 마리도 안 잡았거든요?
안 잡았다고?
못 잡았어요. <laughs> 자, 한 마리도 못 잡았기 때문에 행도가 주는 거 얻어가겠습니다.
<laughs> 네.
자, 일단 한 마리, 둘,
오, 크다.
와, 여섯, 일곱, 여덟, 어우, 찌릉내.
오줌 싸서?
아홉,
와, 크다.
11, 12마리 잡았네.
12마리? 오, 이렇게 나온다. 큰 거.
12마리.
자, 12마리. 1차 목표가 10마리인가 그랬을 거예요.
어.
일단은 뭐 만족스럽게, <laughs> 암벽 엄청 잘 탄다.
잘 기어 올라오네.
만족스럽게 채집을 했어요. 와.
썸네일인데?
야, 이거 봐. 오. 야, 이거 진짜, 개체수가 어마어마했거든요. 이 황소개구리가 요즘 많이 없어졌다고는 하지만 그건 이제 지역에 따라 정말 다른 것 같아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진짜 거의 뭐 전성기 수준으로 굉장히 많습니다. 사이즈도 예전 그 오리지널 황소개구리 초창기 걔네 정도로 큽니다.
커.
발견한 개체는 한 100마리는 되는 것 같아요. 성체 기준으로. 그죠?
그치, 떠있는 거 치면.
그렇죠. 와, 그리고 여기가 포인트가 어마어마하게 넓어서 또 이게 개체수가 얼마나 될지 가늠도 안 될 것 같아요. 지금도 계속 울고 있죠, 주변에.
와.
손으로 매달리는 거 봐.
그러니까 발톱 있어가지고. 네, 암벽등반. 네, 안 돼, 안 돼. 자, 일단 제일 큰 개체 한번 보여드릴게요.
다 큰데? 고만고만해.
개랑.
고만고만해.
오, 오, 소리 봐. 아, 어? 이 고양이 소리 아니에요, 거의? 아, 근데 이게, 좀 이렇게 우니까 좀 마음이 약해지긴 합니다.
하는 거야.
이게 불쌍해요, 솔직히. 근데 이게 또 생태계 교란종으로 지정된 이상,
어디.
예, 살려줄 수가 없어요, 법적으로. 그리고 또, 아이고, 야, 소리가, 야, 이런 소리 내는 건 처음 봤네.
시끄러, 시끄러. 죽여서 가져가야 됩니다.
네, 법적으로 죽여서 이동을 해야 되고 다시 살려주는 것도 안 됩니다, 법적으로. 야, 왜 이렇게 또 불쌍하게 그렇게 우니? 안 돼, 내려놔야겠다. 실수로 떨어뜨린 거죠?
<laughs>
<laughs> 요 개체들은, 예, 충근이 형이 굉장히 좋아하는 음식이에요. 네, 그렇기 때문에 또 맛있게 가져가서 드실 겁니다.
진짜 맛있어.
<laughs> 오늘 고생하셨어요.
<laughs> 아유, 난 뭐 보자, 하자.
다음에 낚시로 20마리 잡기, 30마리 잡기 고고.
고고고. <laughs> 고고 하자.
<laughs> 아, 진짜 크다 커.
크다.
이거 다 먹을 수 있겠어요?
충분하지. 내가 지금 해먹으려고 하는 게 있거든.
이 정도면 뭐 몇 개에 끝나나요?
한 끼.
한 끼.
<laughs>
<laughs> 진짜 한 끼? 와,
이 정도면 오래 안 가.
진짜 생태계 그 뭐랄까, 생태계 교란종의 교란종.
<laughs> 최상이죠. 이게 힘이지.
야, 열렸다 열렸어, 열매가 완전.
<laughs> 힘이지.
자, 오늘 이렇게 충근이 형과 함께 황소개구리 성체를 한번 제대로 잡아봤는데요. 야, 이 손맛이 장난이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이 개체수가 어마어마했어요. 그래서 오늘 잡은 건 세 발의 피거든요. 그래서 여기 보니까 낚시 한번 하면 굉장히 쉽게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번에는 낚싯대 챙겨서 한번 와보도록 할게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칠게요. 안녕!
안녕.